어, 어,
어어어.
나무, 나무.
온다, 온다.
나이스 벡터.
자.
어, 5명이야, 근데?
음.
Oh my god. 아, 이,
두 명이 다 한 팀인 거 아니야?
네 명 같은 편인가? <laughs> 같은 편인가 조용하지, 이렇게?
그러네.
<laughs> 4대1? <laughs> 공포의 4대1.
그러니까. 생각이
아니야, 나무 말고 그냥 풀, 풀. 풀인 척해, 빨리.
어, 큰 거, 큰 거.
어.
큰 거.
발가락도 안 보인다. 좋다. 앞에 봐봐, 앞에.
대가리 보일걸?
네 앞모습 봐봐.
진짜.
오, 안 보여.
오, 좋아.
저기서, 저기서.
끝날 때까지, 야, 끝날 때까지 숨어 있다가 수류탄 들고 자폭하면 어떻게 돼?
4대1 같은데요?
<laughs>
네 명 모여 있을 때?
온다.
그럼 이겨.
그거 4명 다 죽으면 이겨요.
아,
죽인 사람이 우선 폭탄 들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죽어도 폭탄 터트리는 사람이 이겨요.
어,
그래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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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온다, 온다. 수류탄 빼들어.
길리다.
길리다. 어, 또 온다. 참아야 돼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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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 오, 씨야.
야, 병신들! 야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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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! 두
두 마리.
망했다.
마리다, 두 마리.
망했다, 망했다.
어, 쉣.
살아나? 수류탄 계속 날라와.
옆에, 옆에. 거기요.
어, 쉣.
그 나무.
아,
아, 까비. 두대. 아, 쿠다리.
아.
아, 내 길리 웃겼다.
아.
<laughs>
<laughs>